네, 안녕하세요. 인터넷 가입업체 인티삼 케이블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지영후입니다. 네, 몇 가지 불편한 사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와이파이 속도 저하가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, 다시 와이파이를 접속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기존 통신사에서 사용하는 공유기보다 낮은 사양의 공유기를 썼을 때의 끊김 현상 등 많지는 않지만 간혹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. 그럴 땐 통신사 고객센터를 통해 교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우선 프린트 연결 같은 경우 연결이 끊기거나 프린트 검색조차 되지 않으며 CCTV는 실시간 영상 송출이 되지 않습니다. 노트북이나 태블릿 등 와이파이 연결이 불안정하거나 속도 저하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공유기의 장점은 AS가 잘 되고 비교적 저렴한 요금으로 고성능의 공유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펌웨어 업데이트 또한 자동으로 됩니다. 다만 소유권이 없어 인터넷 해지 시 반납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개인 공유기 같은 경우 본인 소유가 되며 매월 비용이 청구되지는 않지만 고장 시 직접 AS를 하거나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매월 1회 이상 공유기를 재부팅하여 발열 문제와 임시 오류 등을 예방할 수 있으며, 두 번째로는 2, 3개월에 한 번씩 펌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하여 보안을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불필요한 연결 기기를 정리하여 IP 충돌, 속도 저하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공유기 사용 방법 및 오류 문제 해결 방안을 알아봤는데요. 설명드린 부분만 해주셔도 안정적인 공유기 사용이 가능합니다.